오늘은 국회 소관 재단법인 설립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사단법인 이사장님으로부터 국회 사무처 소관 재단법인을 설립해 달라는 의뢰를 받았습니다. 그 이사장님은 사단법인을 이미 가지고 있었지만 법인의 전국화, 더 나아가 세계화를 위해 재단법인 설립을 추진한 것입니다. 어, 국회 사무처 소관 법인은 백삼십육 개밖에 되지 않아 다른 행정청 소관 법인에 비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향후 국회로부터 보조금을 받거나 협력사업 추진하기가 쉬울 것으로 예상되어 국회 소관 법인 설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국회 소관 법인은 국회의장이 설립 허가를 하는 경우와 사무처장이 설립 설립 허가를 하는 경우 등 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국회의장이 허가하는 경우는 국회와 관련된 연구 등을 위해 각 교섭단체 대표와 협의하여 설립 허가를 합니다. 국회 사무총장이 허가를 하는 경우는 민법에 의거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단체의 신청을 받아 허가하는 경우로 다른 행정청에 신고하는 경우와 동일합니다. 다만 국회에 신청하는 만큼 국회와의 업무 연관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국회에 법인을 신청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국회 사무처 소관 법인으로 설립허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재단법인은 출연재산이 일억 원 이상이어야 하고 사단법인은 기본재산이 오천만 원 이상, 회원이 오십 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기본재산이 예금일 경우 잔액증명서와 기부증서 또는 출연증명서가 첨부되어야 합니다. 또한 목적사업의 원활한 달성과 경상적 경비, 즉 상근직원 급여 등 지출이 가능한 정도의 예산 규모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국회 사무총장은 신청단체에 대해 목적사업이 실현 가능한지, 목적사업을 실현할 재정 능력이 있는지를 판단한 후 설립 허가를 내줍니다. 따라서 사업계획서와 수지예산서를 제출하여 목적사업의 실현 가능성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한 사업예산의 자기예산 확보계획서, 기부금 모집계획서 등을 제출하여 재정 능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법인 설립은 민원사항이 아니라 허가사항이기 때문에 처리 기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자칫하면 법인 설립 허가가 마냥 늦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 서류를 제대로 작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빨리 서류 검토를 받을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 국회 소관 재단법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나홀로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